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지 추워요. 어제보단 바람이 좀 약해서 그런지 어제보단 조금 덜한 것 같은데 영하 4도, 5도 겨울에도 아무것도 안 씌우고 견뎠던 아이들이 어젯밤 체감 온도가 너무 추웠나 봐요. 제가 간도 크게 베란다 창틀도 활짝 열어놓고 이쪽에 창틀 아가들 또 베란다 아이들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해주고 내비두고 잤거든요. 네, 다행히도 그 창 곁에 사는 라울들도 아무렇지도 안 하고요. 제가 물 주고 내비둔 몇몇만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요. 네 아이? 세 아이, 서너 아이 정도? 그 아이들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이들도 회복이 됐네요. 요 두 아이 아침에 여기 색깔이 약간 이상한 것 같았는데 정상 돌아왔고요. 빅토리예요. 빅토리. 빅토리. 정상 얼굴 되었어요. 자, 파스텔 철화도 약간 느낌이 이상했는데 괜찮아지고 있고요. 메비나도 비 맞았었거든요. 어제 아래. 비 맞은 아이 그대로 두었더니 살짝 이상하더니 정상 돌아왔습니다. 아직 레드몬 요 아이가 아직 약간 좀 사변 느낌이 아직 남아있죠. 하엽도 있고요. 요 아이는 조금, 오! 요 아이는 많이 좀 물컹물컹한데, 제가 요 아이 관리는 조금 해야 되겠네요. 이 아이는 묵둥이 아이인데. 요 아이는 베란다에서 계속 살다가 이게 옥상으로 올라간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옥상이 아니고 이 바깥 창틀에 뒀는데 제가 물 준 것을 깜빡했어요. 근데 좀 흘러내리는 느낌이네요. 흘러내리는 느낌. 이게 이제 햇빛 안 비치는 데로 옮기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나 녹아내릴까봐 요 아이는 치울게요. 요 아이도 샤벳 느낌이 났었는데 요 아이도 회복되었어요. 지금 한 몇 시간 만에 이렇게 괜찮아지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냉해 입은 아이들은 요런 정도 되면은 햇볕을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너무 따뜻하게 두시면 물러내릴 수가 있으니까 베란다 바람 통하는 곳에만 두시면 회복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조금 흘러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죽지는 않아요. 나머지 아이들은 다 괜찮답니다. 플로리디티, 온슬로우, 바이올렛, 기르바이 장미. <laughs> 제가 기르바이 장미 좋아해서 많이 키우고 있었는데 다 시집 보내고 이제 요 아이 남았네요. 자, 메비나입니다. 요 아이는 며칠 전에도 보신 것 같죠? 아, 파랑새. 이게 라조야예요. 라조야 철화. 제가 대품 똥 갈라서 여러 개 나눠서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햇살 너무 눈부시게 아름다워요. 양진, 얘는 어제 물 주려다가 안 줬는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오늘은 물 좀 줘야 되겠는데 저녁에 또 추울 것 같겠죠? 데비철화, 아망뜨 다 괜찮아요. 턱시판철화, 요 아이는 도자기 그릇에 구멍 똥구멍 뚫어서 살고 있어요. 헨젤철화, 온슬로우 살던 집에 헨젤철화 심어졌어요. 뿌리 내릴라만 하면 옮겨주고 내릴만 하면 옮겨주네요. 자, 흑장미 꽃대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오렌지 에보니 쌍두를 분리해 놨어요. 이제 얼굴 좀 키워보려고요. 이 아이는 이쁜 아이, 작은 자구는 좀 못나서 그냥 풀분해 해서 선반에 올려놨어요. 화이트 그린이, 아즐리티 저쪽에 보이시죠? 아틀란티스, 핑크루비, 폴리린지아나. 이 아이도 약간 에스메랄다인데 느낌이 이상하더니 괜찮네요. 제 느낌인가 겉입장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잎장 큰 아이들 빨리 하엽지라고 이렇게 잘라두었거든요. 이게 에스메랄다 철화인데 이렇게 조금 풀린 것 같아요. 온슬로우, 아리엘도 건강하고요. 망뜨도 너무 건강한 얼굴이죠. 예, 블루차밍입니다. 블루차밍, 루돌프, 손톱이 세우고 또 라인도 그리고 있네요. 아리엘, 여기 엘콘을 시집 보내고 아리엘 옮겨주었어요. 룬데리와 핑크팁스입니다. 작은 아이가 많이 컸어요. 핑크팁스. 룬데리 산딸기 되어가나요? 제가 좋아하는 엘크혼철화. 제가 엘크혼철화 좋아해서 열어두고 있거든요. 아리엘 철화. 아, 우리 강아지 또 짖어요. 제 목소리 듣고 지도 나오겠다고. 아, 화이트 그린이 이 아이도 꽃대 올리고 있네요. 끝이 뾰족한 것이 분지도 하면서 물도 드리고 있죠. 아, 이 홍포도 어찌하면 좋을까. 이뻐지질 않아네. 조셀린 파블리 꽃이 하트 모양을 이루고 있네요. 자, 올리비아와 나나 후쿠미니 저 아이들도 물 줘야 돼요. 오늘 물 줘야 되겠다. 물 주고 오늘 저녁에 꼭 안 잊어버리고 들여놓을게요. 자, 이뻐지려고 하는데 그죠? 추위가 왔어요. 자, 아직 밥도 안 먹고 이러고 있답니다. 냉해 입은 아이들 혹시 계시는 분들 따뜻한 곳에 바로 들이시면 안 돼요. 찬바람 맞으면서 그냥 풀리도록 하시면 됩니다. 저기 1층의 정원이에요. 여기는 분재를 좋아하시는지 고양이들의 놀이터이기도 합니다. 햇살샷 너무 좋죠. 제가 올 겨울에 진짜 노숙 그대로 편하게 두고 살기가 처음인 것 같으네요. 바람이 안 불어서 따뜻한 것 같으니까 병원 날설 준비해 봐야겠네요. 추워서 어찌해야 하나 이러고 있었는데 다행히 바람은 불지 않네요. 오늘은 울 아들 졸업식 하는 날인데 이 망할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졸업장 가지러 갔답니다.
아이 셋 졸업을 아무도 못 가봤어요. 이제 공부 끝인데, 그죠? 여기 화이트 그린이 있던 아이들 몇 아이는 옥상에 올려놨거든요. 짱짱하니 괜찮더라고요. 요 아이도 올리려다가 귀찮아서 아직 안 올라갔어요. 자리도 아직 없어요. 자리 만들어야 돼요. 자, 이쁜이들 혼자 보기 아까워서 또 올립니다. 요 아이 잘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자, 안녕. 다음에 봬요.